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니브입니다. 자, 오늘은 AK입니다. 이번 시즌3로 들어오면서 많은 변경점이 있었죠. 3인큐가 4인큐로 변한다거나 필드에서 drop되는 총기들이 바뀐다거나 무장투하가 10,000원으로 올랐다거나 등등. 이번에 바뀐 변경점으로 인해 필드에서도 이제 AK가 쉽게 더 자주 떨어집니다. 덕분에 레벨업하기 엄청 수월해졌어요. 자, 바로 압축적으로 parts를 설명드릴게요. 먼저 총구에는 일체식 소음기로 소음 효과와 사거리를 챙기도록 하고요. 전술 레이저로 조준 속도와 조준 안정을 챙깁니다. 전술 레이저 해금이 안 되신 분들은 개머리판에 스켈레톤 개머리판으로 조준 속도를 챙기셔도 좋습니다. 조준경도 이번에는 취향으로 달아주시고 하부 총열은 요원 전방 손잡이로 반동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미 전술 레이저로 조준 안정을 충분히 챙겼기 때문에 유격대 전방 손잡이나 코만도 전방 손잡이가 필요 없습니다. 요원 전방 손잡이가 안 뚫리신 분들은 용병 전방 손잡이로 대체해주셔도 무방합니다. 탄창은 40발 탄창만을 챙기시길 권장합니다. AK는 연사가 빠른 무기가 아니라 75발까지는 overstat이며 단발 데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40발이면 충분히 지속전투가 가능합니다. 단 이번에 4인큐로 바뀌면서 교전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기동성을 과감히 포기하고 75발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허나 저는 종합적인 상황에서 봤을 때 연사가 느린 AK는 40발이면 제값을 충분히 한다고 판단하기에 40발을 선택하고 씁니다. 제가 총열을 안 가져가는 이유는 가뜩이나 AK는 무거운 총기류인데 IPK 총열이나 루마니안 총열을 끼면 탄창과 함께 기동력이 경기관총급으로 하락합니다. AR로서의 민첩성은 어느정도 챙기고 반동은 손잡이 하나로 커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체식 소음기만 껴줘도 충분히 사거리 길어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과도한 overstat은 오히려 단점을 더욱 부각시키는 독이 됩니다. 자, 이렇게 AK 세팅을 마치고 직접 전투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우리 근처 올라온다.
보고 있음.
여기 있다. 한 발.
오케이, 죽었어.
오케이.
내려갈게. 정밀군 스쿠.
갑박겜.
아, 나 쏜다.
Nice.
쪽에 둘. 하나 더 핌. 더 멀리 한 팀.
아, 예, 봤어요.
뭐야? 아, 미친. 저걸 한다고?
화면 기절.
저기 위에 애들 따볼게요. 다른 팀.
사운드.
뭐야?
목표 표시! 당장 공격해!
신한데?
분수대 하나 쓰러짐.
신하 혼자.
쓰러짐.
어디노?
전멸.
2층에 있는 거 다 잡을 것 같아.
이걸 달려온다고?
<laughs>
뭐야?
얄짤없지.
오른쪽에 섰어, 그냥? 오른쪽.
얄짤없지.
위에, 위에, 위에.
기절.
기절.
바로 위에 기절.
터짐. 부활 누구? 아, 우리 팀이고.
걔도 부활했다.
나이스.
와, 얘네 지리인데?
어,
아, 그냥 부활 쓸 걸 그랬다. 리볼버.
다운. 쓰러짐.
오른쪽에 또 있었는데. 아,
뛰던 놈 하나 다운.
밤에 깨끗다.
오케이. 쟤 아예 그냥 다 버리고 가네.
쏠게요. 하나 아예 죽였어요.
자,
성아, 나 가는 길에 픽업해줘.
분하다.
오케이, 오케이.
방어구 마셨어요.
꼭.
이동수단 무력화. 방어구 깨졌어요.
어딨지?
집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서 내리는 거.
죽였어요. 전멸. 네. 전멸. 혼자 했어요.
뭐야?
저 방탄 올게요.
아씨, 머리 맞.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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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머리 날라가요, 머리 날라.
전멸. 한 팀 전멸.
오케이.
아, 전명옷을 찍었는데.
왼쪽에 나한테, 왼쪽에 나한테.
와! 와, 산 스나 몇 명이야?
아,
와, 저기 은하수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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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아니, 이미 늦었다, 야.
도망가는 거 기절한 거 잡았어요. 살리고.
예.
장갑판 채우고. 아우, 아파, 씨.
전멸. 뒤에 있는 애 전멸.
벌집도 살게.
아, 네. 장갑판 좀 채울게요.
오케이, 가는 중.
아, 밖에, 아,
가는 중. 아, 뭐야. 저기 옥상 있다, 일로와.
어,
여기 전멸.
건물 안에 있어요, 애들.
저, 물질장 칠게요.
하나 다운.
오케이. 나 방탄 채워.
이제, 잠깐만 피세요, 잠깐만 피세요, 잠깐만 피세요.
안 돼!
나이스.
렉.
이게? 3.
나도 쓰러지.
오케이.
<laughs>
잡았어요.
야, 너 미끄러졌냐?
아니, 뭐. 아, 치는 거 좀.
아이, 씨발, 튕겼.
다운, 다운, 다운.
낙하산, 낙하산.
아까 상면 더 있네.
오른쪽. 알파님, 알파님.
전멸이네요.
오케이.